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아침 예배에 찾아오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는 사람은 어떤 삶을 살아가게 될까요? 오늘 말씀을 듣는 가운데 저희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묵상하는 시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아침 예배로 인도해 주셔서 저희 마음을 주님께 바칠 수 있는 시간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말씀으로 인도해 주시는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사탄의 공격에 의해 힘들어하는 성도님들 계신다면 오늘 아침 예배를 통해 지금도 하늘로 인도하시려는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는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피조물입니다. 겸손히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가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한 발짝 더 가까워지기를 바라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목사님께서 특별한 말씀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함께 묵상할 제목은 하나님은 헤세드로 우리를 이끄신다 1부입니다. 이제 목사님께서 권면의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하나님과 사탄의 전쟁은 우리 인간의 마음을 빼앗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인에게 마음을 빼앗기듯이 우리도 하나님께 마음을 빼앗겨야 합니다. 그래야만 하나님께서 승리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어떻게 가져가시는지에 대해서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은 정말 중요한 말씀입니다. 사탄이 이 하나님과 싸우는 목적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좀 괴롭히기 위해서 싸우나요? 천사들을 몇 명 자기 편으로 끌어들이려고 싸우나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보좌를 뺏기 위해서 싸우는 거예요. 이건 둘 중에 하나의 운명이 결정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래전에 하늘에서 이 투쟁이 벌어졌어요. 그 말씀이 이사야에서 나오죠. 이사야 14장 12절부터 14절 킹제임스 성경을 읽겠습니다. 너 아침의 아들 루시퍼요. 루시퍼가 누굽니까? 사탄이죠. 예, 루시퍼요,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고 내 열국을 엎은 자요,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이 사탄이 하늘에서 쫓겨났어요. 하나님과 전쟁을 벌이다가 쫓겨났습니다. 그리고 이 지구로, 이 땅으로 떨어졌습니다. 자, 계속해서 읽어보죠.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뭇별 위에 나의 보좌를 높이리니. 분명하죠? 사탄의 목적은 자기의 보좌를 하나님의 뭇별 위에 하나님보다 높은 자리에 높이겠다는 것입니다. 내가 북극 집회 산 위에 좌정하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 지극히 높은 자, 지극히 높은 자 누구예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과 비기리라 하도다.
성도 여러분, 여기에 바로 지구의 죽음과 혼돈과 죄가 시작된 역사가 나오는 것입니다. 사탄은 하나님의 보좌를 빼앗기 위해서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하늘에서. 그 전쟁이 뭐예요? 칼과 무기로 싸우는 전쟁이 아니에요. 하나님과 사탄의 전쟁의 핵심은 뭡니까? 누가 인간의 마음을 빼앗는가입니다. 지구에 사는 사람들이 누구를 섬기느냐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도 우리의 마음을 갖길 원하시고 사탄도 우리의 마음을 빼앗길 원하는 것입니다. 마음을 빼앗는 전쟁입니다, 이것은. 그래서 사탄이 이 세상에 돈과 쾌락과 이 각종 더러운 것들을 뿌려놓고 사람들을 유혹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빼앗는 것입니다. 시간을 빼앗고 마음을 빼앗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탄의 전략입니다. 사탄에게 이 시간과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면 멸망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그러면 우리의 마음을 얻어내려고 하시겠죠. 자, 그래서 질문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애정과 마음을 어떻게 얻으려고 하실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애정을 어떻게 얻으십니까? 사랑과 자비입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과 자비와 희생으로 우리의 마음을 붙잡으려고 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얼마나 자비롭고 우리를 위해서 얼마나 큰 희생을 하셨는가를 가만히 들여다보면은 어떻게 돼요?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가게 되는 것입니다. 마음을 하나님께 빼앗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우리의 마음과 생애를 하나님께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을 신뢰하고 순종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우리 인생에서 하나님께서 승리하시는 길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것을 잘 봐야 되는 것이에요. 죄를 안 지으려고 노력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순종하려고 애쓰는 것도 필요해요. 그러나 그것으로 이 전쟁의 승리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마음을 하나님께 빼앗겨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와 인자하심을 계속해서 묵상하심으로 승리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것을 묵상함으로 내가 주님을 신뢰하게 되고, 주여, 주께서 이런 분이셨나요? 제가 주께서 가는 길이라면 어디까지 따라가겠습니다. 이것이 승리의 비결입니다. 자, 계속해서 로마서 16장의 말씀을 보죠. 16장 25절 26절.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원 전부터 감추었다가 이제는 나타난 바 되셨으니. 무슨 말씀이에요? 이 세상이 시작되기 전에 영원 전부터 뭐예요? 복음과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성육신이 준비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나타났다는 것이에요. 영원 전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하나님과 사탄의 전쟁이 시작된 그때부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복음을 준비하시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구원의 계획을 준비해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읽어보죠. 감추었다가 이제는 나타나신 바 되었으니 믿어 순종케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비밀의 계시를 쫓아 된 것이니. 자, 영원 전부터 감추었던 복음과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났어요. 그런데 이 나타나게 된, 이 공개된 이유가 무엇이에요? 공개된 이유와 목적이 무엇입니까? 바울이 뭐라고 해요? 로마서 마지막 장에서 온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 순종케 하려고. 십자가가 왜 나타났습니까? 온 마음으로 우리가 주님을 믿고 순종케 하려고 나타난 것입니다. 예수께서 왜 사람의 몸을 갖고 이 땅에 오셨습니까? 우리가 온 마음으로 주님을 믿고 사랑하고 순종케 하려고. 이것이 복음의 이유이고 목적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래서 중요한 것은 뭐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오랫동안 간직했던 것을 나타낸 이 이유와 목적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알면은 우리가 믿어 순종케 돼서 구원과 영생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우리의 노력이 없어요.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알게 되면은 자연히 이 마음속에서 믿음이 생기고 자연히 순종의 열매가 맺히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과 성령의 역사로 그래서 구원이 이루어진다고 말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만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모르면 어떻게 될까요? 교회를 오랫동안 다녔는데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모르면 어떻게 될까요? 믿지 않고 순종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멸망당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또 질문이 나오죠. 오늘 중요한 질문들을 계속해서 던집니다. 자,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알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우리가 어떻게 하면 볼 수 있을까요? 이 질문이 나와야겠죠. 어디서 봐요? 이 하나님과 사랑과 자비를 꿈속에서 봅니까? 계시를 통해서 봅니까? 어떻게 봐요? 말씀 통해서 보는 거예요. 말씀 통해서. 그래서 성경을 주신 거예요. 성경 66권을 사람들에게 던져주시고 이 속에서 내 사랑과 내 마음과 내 인내와 너희를 향한 내 자비를 받아오, 이렇게 호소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살펴보러 가는 것입니다. 성경 어디로 갈까요? 시편 136장입니다. 시편 136장에는 하나님께서 어떤 분인지 아주 잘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시편 136장을 한 절 한 절 읽으면서 하나님의 성품은 무엇이고 그분의 속성이 무엇인지 이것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알면 어떻게 돼요? 우리 마음이 활짝 열리면서 우리의 마음과 생애를 주님께 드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너무나 오랫동안 태어나면서부터 지금까지 너무나 오랫동안 속으면서 살았어요. 사람들에게 속았습니다. 세상에 속았어요. 그래서 마음을 주질 못해요. 누구에게도. 하나님께 드려야 됩니다.
자, 시편 136편 1절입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 전쟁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는 선하십니다. 병에 걸리셨습니까? 그러나 여전히 여호와는 선하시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 이런저런 이상한 일들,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계속해서 생겨도 여전히 하나님은 선하시고 그분의 인자하심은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내가 믿고 받아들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상황에 따라서 계속해서 내 마음이 흔들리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인자하심이 영원하다는데 이 인자하심이라는 단어, 이 단어가 영어로는 mercy인데 자비라는 단어인데 히브리어로는 헤세드입니다. 오늘 이 헤세드라는 단어에 대해서 공부하는 것입니다. 헤세드는 하나님의 속성을 아주 잘 설명하는 중요한 단어입니다. 이 헤세드가 한국말로는 여러 가지로 번역됩니다. 인자하심으로 번역되고 은혜, 자비, 긍휼로 번역이 됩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어로 이 헤세드의 의미를 잘 이해하면은 하나님께서 어떤 분인지 우리가 정확하게 보게 된다는 것이죠. 첫 번째 의미는 뭐예요? 첫 번째 의미는 대가를 바라지 않고 베푼다는 뜻입니다. 헤세드입니다. 이 세상에는 대가를 바라지 않고 베푸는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끝없이 우리에게 나누시고 베푸시는데 아무런 대가와 보상을 기대하지 않는다. 이것이 헤세드입니다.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누구든지 그래서 이 하나님의 헤세드를 보면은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고 하나님께 신뢰하게 되고 하나님께 순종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른 생각 갖지 않고 말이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면서 살게 되는 것은 이 헤세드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붙잡느냐에 따라서 결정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성경을 통해서. 그래서 우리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 헤세드, 하나님의 인자하심, 자비, 긍휼을 보면은 사탄의 손을 놓고 하나님께 돌아와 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사탄의 전쟁을 뭐로 이겨요? 헤세드로 이기는 것입니다. 헤세드로. 자, 2절 계속해서 2절 3절 읽겠습니다. 시편 136장 2절 3절. 모든 신에 뛰어나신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헤세드가 영원함이로다. 모든 주에 뛰어나신 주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기자가 지금 2절 3절에서 뭘 말하고 있습니까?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모든 신들보다 뛰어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알면은 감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 잡신과 전혀 다릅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 한마디로 우주를 만드시고 달과 별을 만드십니다.
놀라운 능력의 하나님입니다. 그러면서 또 다릅니다. 이 자비와 은혜와서는 다른 신들은, 이 세상의 신들은 어때요? 300번 이상 절해야 뭐를 봐주고 제물을 바쳐야 뭘 봐주고 자비를 베풀죠. 하나님은 그런 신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어때요? 아무런 보상 없이, 기대 없이, 조건 없이 자비를 베푸신다는 것입니다. 엄청난 능력을 갖고 있는 분인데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끝없이 인자하심을 베푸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헤세드입니다. 이것을 깊이 묵상하면 하나님께 무릎 꿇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헤세드를 보면은 우리 마음에 감사와 감격이 올라옵니다. 그런 사람은 죄와 세속에 끌려가지 않게 되고 그런데 관심을 갖지 않게 돼요. 왜? 하나님의 헤세드, 그 사랑과 인자하심과 은혜가 너무 아름답기 때문에 다른 것들을 다 잊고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승리의 비결입니다. 자, 4절 보죠. 4절부터 이 시편 기자가 하나님의 자비, 이 헤세드와 창조를 계속해서 연결시키면서 설명합니다. 성경의 중요한 사상입니다. 이 성경은요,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를 설명하면서 창조를 설명해요. 자, 이것이 무슨 뜻인가 읽어보죠. 4절부터 7절. 홀로 큰 기사를, 큰 이적을 행하시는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나님의 창조에 큰 기적을 일으키는 분은 홀로예요. 단 한 분만 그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알면 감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땅을 물 위에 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큰 빛을 만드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이 헤세드가 영원함이로다. 뭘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위해 기적을, 엄청난 이적을 행하셨고 하늘을 만드셨고 빛을 창조하셨는데 그것은 헤세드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인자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에요. 왜 창조가 헤세드입니까? 왜 창조가 자비이고 은혜이고 긍휼입니까? 왜냐하면 아무런 대가 바라지 않고 아무런 보상 없이 아무런 조건 없이 이런 엄청난 창조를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상상이 되세요? 인간에게 단 하나도 기대하지 않아요. 그러면서 인간을 위해서 이 아름다운 창조를 펼쳐놓으신 것입니다. 지구에다가. 묵상하셔야 돼요. 이거는 그냥 설교 듣고 지나가서 머리에 클릭이 되는 게 아닙니다. 깊이 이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묵상하셔야 돼요. 하늘과 빛을 보면서 아무도 감사하지 않습니다. 하늘의 별을 보면서 사람들이 감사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정말 이 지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가치 있는 일을 하셨구나라고 생각하는 사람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해 놓으신 것입니다. 이것을 성경은 헤세드, 자비, 인자, 긍휼하심이라고 설명하는 것입니다.
저희 아이들 어렸을 때요, 다른 집으로 이사 갔는데 이사 가자마자 먼저 아이들 방에 벽지를 바꿔줬습니다. 그리고 벽에다가 그림을 사서 달아주고 아주 예쁘게 꾸미려고 노력을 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제가 두 자녀의 마음을 기쁘게 해주기 원해서였습니다. 제가 사랑하는 그 두 아이의 마음을 기쁘게 해주기 위해서. 저는 제 마음속에 이런 것이 없었어요. 자, 이제 내가 너희 방을 깨끗하게 예쁘게 꾸며줄 테니 너 앞으로 밤새워서 공부해서 성공해. 이런 마음이 없었어요. 기대가 없었어요. 그런 기대가. 아무런 대가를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방을 잘 꾸며줄 테니까 내가 늙으면 이제 넌 나를 모셔야 돼. 이런 <laughs> 기대가 전혀 없었어요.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아무런 대가를 기대하지 않고 요구하지 않았고 이 지구 전체를 아름답게 꾸며놓으신 것입니다. 그것을 묵상해 보세요. 그것이 하나님의 헤세드입니다. 하나님의 헤세드는 정말 인간이 두고두고 묵상하지 않으면은 그것을 조금이라도 건드릴 수 없는 것이에요. 너무나 크기 때문에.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하나님의 헤세드입니다. 이것을 보면은 어떻게 돼요? 하나님께 나가 주여 말씀만 하옵소서, 제가 따르겠습니다. 더 이상 묻지 않겠습니다. 이래서 인생을 바치고 믿어 순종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구원입니다. 8절 9절 읽겠습니다. 해로 낮을 주관케 하신 이에게 감사라. 성도 여러분, 이제 이 말씀의 의미가 조금씩 마음에 와닿죠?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달과 별들로 밤을 주관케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헤세드가 영원함이로다. 다시 이 창조와 하나님의 인자하심 헤세드를 연결시켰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해를 만드셨습니까? 왜 달을 만드셨나요? 왜 별을 만드셨습니까? 헤세드입니다. 헤세드이기 때문에. 아무런 대가, 아무런 요구 조건이 없습니다. 우리가 행복해하고 기뻐하는 모습을 보고 싶어서 해도 만드시고 달도 만드시고 별을 어떻게 만들면 좋을까 고민하셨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놀라운 분 아닙니까? 그러나 여기서 오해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필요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있어서 창조하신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심심하셔서 대화 상대가 필요해서 사람을 만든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자신에게는 이유가 없고 조건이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전적으로 이 인간을 위해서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입니다. 스스로 완전하시고 스스로 부족한 것이 없이 충만하신 분입니다. 인간의 도움을 필요로 해서 인간을 만드신 것이 아니에요.
어떤 분들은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줘서 로보트가 아닌 사람으로 만들어서 대화하고 싶어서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셨다고 그러는데 그건 잘못된 생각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셨을까요? 왜 저와 여러분을 만드셨습니까? 사람이 행복하고 만족해하는 모습을 보고 싶어서 창조한 것입니다. 저희가 자녀를 낳을 때, 야, 이 자녀가 성공해서 내 은퇴를 책임져 줘야 될 텐데 우리 이 아이를 잘 만들어 봅시다, <laughs> 이런 생각으로 아이를 낳습니까? 아니잖아요. 사랑하기 때문에 이 아이가 나오는 순간 사랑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은 헤세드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이런 사랑을 알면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게 되는 것이에요. 전적으로 신뢰하면서 주님을 끝까지 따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어떻게 돼요? 사탄의 기만과 미혹에서 완전히 빠져나오게 됩니다. 그런 사탄에게는 관심을 갖지 않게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 마음을 빼앗겼기 때문에 말이죠. 성도 여러분, 사탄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시겠죠? 이제 뭡니까? 우리가 무엇을 아는 걸 무서워해요? 헤세드를 아는 걸 무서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헤세드가 무엇인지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을 끔찍하게 두려워해요. 그것을 알면은 전쟁이 끝나버리기 때문입니다. 자, 계속해서 읽어보죠. 시편 136편 10절부터 16절입니다. 애굽의 장자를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스라엘을 저희 중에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강한 팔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홍해를 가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스라엘로 그 가운데 통과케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바로와 그 군대를 홍해에 엎드려뜨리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 백성을 인도하여 광야로 통과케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헤세드가 영원함이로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왜 애굽에서 구출해 내셨습니까? 이스라엘이 필요해서요? 어떤 대가를 바라보고 구출하셨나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을 만들 수 있는 분들이에요. 하나님께서 왜 홍해를 가르시고 왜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를 통과케 하셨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대접받고 싶어서요? 아니에요. 감사하다는 말을 듣고 싶어서요? 아닙니다. 헤세드입니다. 무조건적으로 퍼부어지는 인자하심입니다. 아무런 보상을 기대하지 않고 단지 이스라엘 백성이 너무나 불쌍해서, 이 땅에서 고생하는 저들이 너무나 불쌍해서 구원해주고 싶은 것입니다. 이 성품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금 하늘 도성으로 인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헤세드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만일 하나님의 이 헤세드 이런 성품을 알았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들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바치고 충성했을 것입니다. 우상을 섬기지도 돈을 사랑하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기심과 교만을 품고 하나님을 바라보니 보이질 않는 거예요. 이 헤세드가. 하나님을 자기 수준으로 끌어내려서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주신 데는 이유가 있겠지. 잘 보여야겠다. 잘못하면 큰일 나겠네. 이렇게 생각하면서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17장 3절에 이 말씀이 있죠. 이 말씀이 유명한 말씀이고 오늘 설교의 주제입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하나님의 뭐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뭐를? 헤세드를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걸 알면은 사탄의 손에서 풀려나서 영생으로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분인지 알게 되는 것, 이것이 사탄이 가장 끔찍하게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분명히 알아야겠죠. 사탄이 싫어하는 것을 우리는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 자, 계속해서 시편 136편 17절부터 20절 읽겠습니다. 큰 왕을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유명한 왕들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모레인의 왕 시혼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바산 왕 옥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나님께서 왜 사탄이 보낸 이 이방의 왕들을 치고 죽이셨습니까? 이스라엘을 사랑하고 지켜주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을 어떻게 해서든지 하늘 가나안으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서 영생을 주고 싶기 때문입니다. 어떤 대가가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긍휼하셨기 때문에 베푸신 것입니다. 헤세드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이 헤세드를 알면은 어떻게 될까요? 이 헤세드를 알면은 하나님께 온 마음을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불평 없이 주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헤세드로 구원받는 것입니다. 죽을 때까지 감사와 충성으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을, 헤세드를 계속해서 바라보십시다. 마음이 괴롭고 외로울 때 하나님의 헤세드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성령께서 우리 영혼을 다시 소생시켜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의 성품 헤세드를 보여주시옵소서. 날마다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바라보면서 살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저희 마음이 늘 하나님께 끌려가기를 소원합니다. 사탄이 아무리 유혹하고 끌어당겨도 저희 마음과 애정이 하나님께 붙잡히길 원합니다.
주여, 저희 눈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헤세드를 볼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감사와 충성의 정신으로 기쁨과 평강으로 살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함께 예배드리는 성도들에게 함께 해주시고 말씀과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어려운 세상입니다. 성도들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시고 욕심과 이기심의 늪에 빠지지 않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안이 어디 있나. 그대 살아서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안을 누려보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을 덮으소서.
평화, 평화로다.